신구라의 말말말 지금 시작합니다. 네, 신구라의 말말말. 자, 오늘은 10번째 손님으로 전남도의회 영광 1선거구 무소속 후보로 나서고 있는 정영남 기호 6번 후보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제가 감사합니다. 좀 요즘 좀 우리 신구라의 말말 게스트가 가뭄에 콩나듯 좀 우리 그 게스트가 지금 섭외가 안 되는 바람에 좀 자칫 문을 닫지 않냐라는 어떤 그 우려가 있었는데 우리 또 정영남 후보께서 우리 신구라의 말말말을 좀 살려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과찬이십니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예, 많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더욱더.
아, 바빠지고 있어요.
네네.
그 소위 말하는 그 요즘 그 SNS를 좀 통해서 보니까 요즘 우리 그 정영남 후보께서 좀 크레이지 모드의 어떤 그 행보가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요즘 아주 다녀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지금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에 주창했던 부분과 생각했던 부분들, 그리고 우리 영광 국민들을 구석구석 만나고 다니면서부터 제게 많은 힘이 되고 자신감을 얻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영남이 적어도 영광에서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
나쁜 사람은?
나쁜 사람은 아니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여러 명함을 보니까 이제 정의가 살아있는 영광, 뭐 정영남, 영광의 남자라고 좀 소개가 돼 있어요.
네.
간단히 우리 그 정 후보님을 좀 우리 모르는 또 우리 유권자들을 위해서 좀 간단히 소개 한번 부탁 한번 드릴게요.
저는 이제 영광에서 사회활동을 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 보면 농민운동이 있고 사회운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마 사회운동 쪽이 좀 가까운 것 같습니다. 우리 현실에 직접적으로 현장에 뛰어들어서 주민들과 국민들과 같이 호흡하고 현장에서 활동을 하면서 현장에 있는 모든 문제점들을 어느 정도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번 2018년 6.13 지방선거는 언제 이렇게 마음을 갖고 출발하셨습니까?
실제
아니면은 그때 낙선을 하고 4년 내내 어떤 또 와신 상담을 해왔습니까?
지금 이제 낙선을 하고 제 개인적인 신변 때문에 약 2년 정도를 쉬었습니다.
네.
신변 이제 일본 그래요.
좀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신변? 네.
이게 이제 제 계기가 될지도 모르는데, 이제 제가 낙선을 하고 이제 고맙다는 인사를 다니고 있을 때 저에게 이제 저는 가볍게 생각했던 이제 위경련이나 위궤양 정도로 생각을 했어요.
예.
아, 긴장이 풀려서.
예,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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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병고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했는데, 의외로 유능한 분을 만났습니다.
예.
그분 성함을 제가 말씀을 드리렵니다.
상관없습니다.
왜?
예, 예, 예.
제게는 은인이나 마찬가지니까.
예, 예, 상관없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분에게 혹시 나 이렇게 새벽에 속이 쓰리고 통증이 오는데 잠이 깰 정도로 통증이 온다. 근데 그분이 여러 가지 진단을 하시더니만 그거는 아닌 것 같고 다른 걸 검사를 한번 해보자.
그분 영광분입니까?
그분이 지금 영광에서 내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분 이름을 내가 소신 있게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까지 전하면서 그분이 신하식 내과의 원장 신하식 원장님이십니다.
예, 한번, 예, 예, 고맙다는 말. 예, 예. 그 영상 편지 한번 띄우죠.
네. 네.
예.
신하식 원장님, 이런 기회에 이렇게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게 돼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어찌됐든 제가 이 인생을 다시 생각을 하게 되고 더 나은 삶을 그리고 영광 국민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생각을 갖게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최선을 다해서 남은 인생 덤으로 산다는 생각하고 열심히 우리 영광 국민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원장님. 신하식 원장님 고맙습니다.
중앙대학교.
예.
요즘 흔히 말하는 애들도 쉽게 접할 수 없는,
네.
근데 그 과가 심리학과대요.
네, 심리학과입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 부연 설명은 이제 우리 이제 신 기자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심리학과 하면 그 상대방들이 그게 그럴까? 이렇게 하는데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심리학과 분과가 약 90여 개 정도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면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모든 사회활동을 하는데 연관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제일 말하면 유아심리부터 노인의 요양병원에 들어가기 전까지, 그리고 최고의 의학 분야에 있는 뇌수술에 있어서 권위자도 심리학 박사와 정확한 상담 후에 정확한 집도를 하게 돼 있습니다. 지금 그 정도로 발전돼 있고요. 일반 생활에서의 특히 제일 중요한 것은 산업 분야, 마케팅 분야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게 심리학입니다.
예. 이게 이런 식으로 오늘 인터뷰를 자신 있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네.
예. 쉽죠? 인터뷰 쉽죠?
예, 그럼요.
예. <laughs> 그 제29회 영광 군민날 기억하십니까?
29회면
29회면은 어느 정도 됐을까? 2005년이에요. 2005년. 근데 그때 좀 비보가 우리 정 후보한테 날라들었더라고요. 2005년 8월 17일 날.
아, 그렇죠.
기억하시죠?
예, 기억합니다.
대체 뭐 그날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기분 좋은 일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이제 행사 준비를 마치고 이제 상가집에 이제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가집에서 그 다른 분들과 지금 좀 늦은 시간이었는데 제가 행사 준비를 마치고 갔기 때문에 제 기억으로도 아마 12시가 넘어서 이제 거의 1시 사이로 되는데 그 친구분과 이제 본의 아닌 내용이 조금 그분이 과음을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분 달래는 겸 뭐하는 겸 해서 몇 잔 이제 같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 양 정도면 마시지 않았, 그래 충분히 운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고 했는데 이제 아까 말한 비보에서 제가 유일한 전과 음주 이 벌금이 그때 이제 발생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예, 지금은 이렇게 이제 술 드시고 운전 안 하죠?
벌금이면 1년 동안 대리운전 쓸 수 있는데 그거 누가 그거 합니까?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계기가 또 되고, 어떤 이제 한 13년 전 이야기고.
<laughs> 야, 좋은 계기가 된 거죠.
저희도 한번 봐볼게요. 또 지금 정홍철 전 우리 이제 민주당 전남도의 일선거구 경선 후보가 정홍철 후보였잖아요.
네.
근데 요즘 좀 그 같은 정씨여 가지고 그때 좀 저 도의원으로 유턴 한다고 막 할 때 어떤 그 설이 있을 때 경선이 끝나고 이제 지금 유턴 하셨죠.
네. 경선이 끝나고 나서 유턴을 했는데 이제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마 일주일 남겨놓고 모 신문에서 도의원, 이제 무소속 도의원 가세라는 말이 떠버렸습니다.
예.
근데 이제 의도된 상황은 아니었는데 떠서 어찌됐든 제 실수였고 그런 부분으로 해서 상당히 좀 많은 곤혹을 치렀죠.
예. 어쨌든 군 복무도 마치고 이제 아까 이제 물론 뭐 세금도 잘 내시고 아까는 이제 그 아픈 과거는 또 이야기를 했고 이 정도로 이제 하면 되고 우리 그 정 후보님이 봤을 때 이제 본인을 어떤 기존 그 정치인들하고 좀 비교를 했을 때 내가 이 정도는 기존 정치인들, 기성 정치인들과 좀 틀리다.
네.
나 이것만은 내가 정치에 입문하면은 자신이 있다. 정치 입문을 떠나서 내가 지금도 이 정도는 더 자신한다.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지금 이제 어찌됐든 간에 정치를 해 오셨던 분들, 지금 어찌됐든 지방자치가 벌써 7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그 전에 지내왔던 모든 분들을 이제 제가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제 나름대로 그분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적어도 정영남은 배려나 책임감에 있어서 다른 분들보다는 좀 강하지 않는가. 그리고 어떤 분야에 있더라도 국민들을 위한 봉사라는 마음으로 했던 거지 내 앞에 밥그릇을 놓지는 않았다. 지금까지 그건 확실하게 자부를 합니다.
지금 또 이제 우리 사전에 또 이제 준비한 어떤 자료인데요. 이제 뭐 청년이 돌아오는 영광을 좀 우리가 전남도 마찬가지고 우리 영광군도 마찬가지고 지금 청년 정책에 지금 많은 열을 지금 지자체라든지 광역 단체에서 좀 많은 열을 올리고 있어요.
청년들이 영광을 떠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가장 좋은 거 아닌가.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것도 공약이 되죠.
예, 그게 그 방법이 뭐냐면 지금 이제 항공산업과 관련된 이제 대학이 이제 대마산단 저편에 이제 들어서고 부지 뭐 확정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한다는데, 지금 이 항공대학이 중요한 게 아니고 영광에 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청년들이 과연 영광에서 머물 수 있는 공간, 이거는 교육시설 중에서 대학밖에 없습니다.
예.
근데 지금도 그 많은 국회의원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사람들이 해왔거든요. 노력을 해왔습니다. 근데 전라남도에서 정말로 생각을 하게 되면 도교육 정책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전라남도에 있는 대학들 중에서 지금 이제 자연적으로 자연 도태되고 정부에서 이제 강제적으로 퇴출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대학 권역이 지방과 광주의 시간이 1시간이면 웬만한 지역은 다 통학이 가능합니다. 결국 그 여건은 통학을 하게 하고 지방 여건을 충분히 베이스를 깔아놓으면 일부러 대도시로 떠나지 않는 이상은 고향을 떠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항상.
좀 선거 전략이 어떤 당선에 대한 전략, 어떤 뭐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선의 전략이라는 것은 이제 내부적으로는 세워져 있겠죠.
예.
왜냐하면 선거의 꽃은 당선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죠. 예.
누구나 선거에 나오는 것은 당선이라는 목표를 꿈꾸고 있고 거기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달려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예.
주민들과의, 우리 국민들과의 소통, 그리고 후보자의 생각이 국민들과 공감대가 형성이 된다면 그게 가장 큰 전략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내가 뭘 해서 누구를 어떻게 하고 뭘 어떻게 하고 물론 이런 것은 소소한 거지만 대승적 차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후보와 국민과의 소통으로 인한 공감대 형성.
어쨌든 우리는 지금 이 지역들은 어떤 지역의 어떤 색이 그래도 민주당의 벽은 높다고 저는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사실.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아까 이제 어떤 유권자의 어떤 소통, 유권자의 어떤 소통이라든지 어떤 그렇게 이제 전략이 되고 좀 변화가 생기면 좋죠.
네.
좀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유권자들한테 지금까지 좀 중구난방식으로 뭐 이야기를 좀 했지만은 그래도 좀 내가 정영남이, 영광의 남자 정영남이가 좀 더 하고 싶은 이야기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지금까지 우리 신 기자와 많은 말씀들을 나눴습니다. 하나, 기호 6번 정영남이, 이 정영남 후보가 하고자 하는 일은 정의로운 영광사회를 만드는 겁니다. 그것은 영광의 새로운 정치 문화가 형성이 되고 정책을 제시하고 실천을 해서 우리 영광 국민들에게 보다 나은 내일을 제공하는 것이 의원의 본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프랑카드에 건 우리 국민들에게 심판해달라고 하는 말씀은 간곡한 부탁입니다. 적어도 정직과 신뢰를 잃은 사람이 도의회에 간다면 영광을 지나서 전라남 도민을 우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영남은 지금까지 살아온 제 흔적만큼 정직하고 깔끔합니다. 자존심 있고 정의로운 영광을 만드는데 정영남이 앞장선다면 우리 영광은 보다 나은, 지금보다 더 나은 영광이 될 수 있으리라 확신을 합니다. 정영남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기호 6번 정영남 확실하게 도와주십시오.
어쨌든 남은 선거 기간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뚜껑을 안 따도 어떤 결과가 나올 정도의 어떤 그 자신감 그대로 가지고 가서 어떤 우리 정영남 후보가 기대하는 그런 목표의 어떤 당선의 목표에 꼭 이르렀으면 하는 바람 가지고 오늘 신구라의 말은 여기서 좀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